해요?
응.
허경영이 화이팅!
허경영 화이팅!
예, 화이팅!
허경영!
어, 허경영 화이팅!
경영! 아이고 잘하셨어요. 그거 어, 이렇게 제가 방금 허경영이라고 이 더운 날씨에 허경영을 써야 이게 믿을 수가 있어요.
어, 어, 어,
썩어서 안 돼 그냥 놔두면. 그래서 허경영을 쓰고 연도 쓰고 날짜 쓰고 시간 쓰고 이렇게 어, 이렇게 보세요.
어,
시간 오후 두 시 이십팔 분이죠. 지금 이렇게 써서 드린 거예요.
어,
오늘 따지고 보니까 오월 팔일, 이천이십삼 년 오월 팔일 어버이날인데 카네이션 꽃 드리는 것보다 낫네 이게. 백 배 낫지. 백 배 천 배 낫네 이게. 그죠?
예.
네. 아무튼 감사합니다.
됐어요?
아, 허경영.
예.
<laughs> 이 물병에도 허경영 쓰시면 돼요. 물병에도.
야,
물병에도 이런데 마트에서 사, 마트에서 파는 물병 사게 되잖아요. 혹시 집에 물병이 있으면은 물을 수돗물 받아가지고 허경영 써놨다 드세요. 그러면 그게 다 불로수가 되고 이거는 불로유, 우유니까 한문으로 유자 써가지고 불로유 이렇게 되는 겁니다.
예.
그리고 이제 허경영이라는 그 이름 세 글자가 온 인류에게 허경영 신인님께서, 예? 어, 인류 최초이고 최고의 선물 허경영이라는 세 글자 이름을 주셨는데 사람들이 무지해가지고 못 알아보잖아. <laughs> 진짜 백이 신인이 하늘궁에 경기도 양주에 와 계시는데 산속에, 예? 이게 그리고 허자가 허경영이라는 이름 세 글자가 허자가 성부, 요 경은 성, 성자, 예? 영은 성령, 이렇게 그 세, 세 가지, 어, 세 가지가 이렇게 세 가지를 다 가지고 오신 분이에요. 그래가지고 막 사람들한테 이름 불러 김개똥이면 아저씨가 김개똥에게 축복 들어가라 이렇게 명령하면 들어가는 거예요. 그래 백만 원씩 내고 축복 받잖아. 원래는 돈으로 환산을, 환산을 할 수 없는 금액인데 우리나라 국민들이라서 그냥 백만 원에 이렇게 해주는 거래요. <laughs> 아무튼 감사합니다.
고맙습니다. 예, 예.
허경영.